너희 준비됐어?
질, 이게 뭐야? 창문이 있네.
질, 너가 첫 번째로 누르고 싶은 걸 눌러. 누르고 싶은 거? 그러면 초록색을 누를래. 오, 만세 축하해. 넌 운이 참 좋구나. 커다란 팝콘통을 얻었어. 더 구체적으로는 옥수수 알갱이야. 직접 만들 수 있겠지? 양동이는 케이크의 장식이야. 자, 즐겨.
질, 너 아주 잘 어울려.
휴, 이건 그냥 곡물이야? 좀 더 맛있게 만들 수 없을까? 어떻게 하지? 오, 아니. 이빨이 아파.
분명 내가 버튼을 누를 차례일 거야. 난 빨간색을 누를래. 이거.
오, 테드, 유감스럽지만 너에게는 빨간색이 나왔어. 이 고추처럼 말이야. 입을 열어. 아주 매운 음식이 주어졌어.
입안이 타는 것 같아.
맛있게 먹어.
왜 이런 걸 고른 거야? 라면을 좋아하지만 먼저 고추를 골라내야 해. 오, 너무 입에 맞지 않아. 오, 너무 매워. 휴, 정말 맵구나.
그리고 너무 뜨거워.
질, 너 머리카락이 타고 있어.
뭐? 머리카락? 아, 이거 빨리 없애야 해. 휴, 이제 됐다. 오, 내 옥수수 알갱이가 팝콘으로 변했어. 이제 이것을 맛있게 즐길 수 있겠다. 이빨이 부러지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너무 고마워.
긴급이야. 나 이 끔찍한 걸 먹어야 한다니.
자, 자, 테드. 너를 축하해줄게. 고추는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마실 수도 있어. 맛있는 마스 초콜릿 밀크쉐이크가 널 기다리고 있어. 입을 열어.
오, 너무 좋아. 이건 차가운 거잖아. 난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야. 이제 입안의 매운맛이 사라졌어. 자, 너무 좋아.
힐, 이제 버튼을 눌러.
Come on!
자, 이번엔 그렇다면 노란색을 고를게. 태양이랑 비슷해 보여. 우와, 정말. 두 번째 연속으로 행운이야. 아주 큰 도넛이 기다리고 있어. 우와, 정말 굉장한걸? 중요한 건 편리하게 먹는 거야. 목에 걸고 즐겨볼게.
나도 더 맛있는 걸 먹고 싶어. 버튼을 더 많이 누르면 맛있는 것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한번 볼까?
우와, 정말 흥미로운 세트야. 난 테드와 함께 상자에서 바로 케이크를 만들 수 있지. 물론 테스트부터 시작해야 해. 자, 한번 해볼까?
오, 이런 이런. 치즈 반죽은 정말 먹고 싶지 않아.
걱정하지 마. 이건 다가 아니야.
이거 정말 끔찍해.
다음엔 누텔라가 기다리고 있다고. 이거 좀 봐. 얼마나 큰 통이 있는지. 이제 모두 너의 것이야. 자, 이렇게. 하지만 또 다가 아니야.
오, 정말 멋져. 너무 맛있어.
자, 조심해. 눈을 감아. 이거 없이는 케이크가 맛있지 않을 거야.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게 눈을 감아. 됐어. 자, 어때? 맛이?
너무 멋져. 난 그들이 초콜릿으로 날 적시고 작은 과자로 샤워하는 방식에 기뻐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
또 내 차례야. 도넛을 다 먹었어. 이제 glamorous한 핑크 버튼이야. 오, 쥐, 유감스럽게도 이 매력적인 버튼 뒤에는 매력적인 건 없어. 특히 너를 위해 모조 다이아몬드와 반짝이는 접착제를 찾았다고. 만족하길 바래. 자, 아마 좋아할 거야. 이건 뭐야? 접착제? 너무 끔찍해. 난 모두 끈적해질 거야. 너무 유감이야. 어때? 어떻게 제거할 수 있어?
휴, 너무 끔찍한걸?
우와, 나 어떻게 해야 해? 어라, 눈썹이야? 이럴 수가. 눈썹이 없으니 유령 같아. 하루빨리 되찾아야 해. 하지만 어떡해? 되지가 않아.
아하, 이렇게 재미있을 줄 몰랐어.
오, 드디어. 이제 예전처럼 난 예뻐졌어. 이제 괜찮아졌다. 테드, 이제 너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간단하지. 느낌이 아주 좋아. 파란색 버튼을 눌러야겠어.
자, 예감은 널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잘 익은 수박이 널 기다리고 있어. 수박은 무거우니까 헬멧처럼 써.
오, 이런. 너무 아파. 수박을 위해서라면 하지만 견딜 수 있지. 마지막으로 안심하고 식사를 즐길 수 있겠어. 그리고 나에게 아무도 방해하지 못할 거야. 이제 이렇게 뱉어야지.
조심해, 나 여기 있어. 이런! 뭐야? 수박 껍질비야? 너무 끔찍해.
질, 또 뭐야? 여전히 씨앗을 기다리고 있구나.
어, 아니, 그러지 마.
만세, 난 피했어. 너 뭘 한 거야? 아니, 이건 내가 누른 게 아니야. 자, 이제 재밌어질 거야, 쥐. 참아. 여러 개의 캔이 기다리고 있어. 오, 이게 뭐야? 충분해. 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소리 지르지 마. 캔은 아직 비어있어. 테드, 이제 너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이번엔 운이 좋았나 봐.
어디 볼까? 테드, 정말 너의 날이야. 이번에는 너에게 껌 한 상자를 보내줄게. 얼마나 많은 예측이 널 기다리고 있을지 상상해봐. 자, 잘 잡으라고.
에이, 너무 아파. 머리에 껌이 붙어서 너무 불쾌하다고. 그래도 껌이 많아서 아주 멋져. 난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다고. 거대한 풍선도 이렇게 잔뜩 만들 수 있지. 오, 너무 무리한 것 같은걸. 이제 쥘처럼 얼굴에서 이 벨크로를 제거해야 해.
아직 다 끝난 게 아니야. 테드, 입을 열어. 엄청난 양의 딸기 젤리가 널 기다리고 있어. 즐겨.
오, 멋져, 당연히. 하지만 이 가루가 훨씬 더 큰 풍선을 만들 수 있을까? 오, 너무 맛있는걸. 오, 자, 더 큰 걸 만들어 볼까?
오, 이럴 수가. 엄청 거대한 풍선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우와, 터뜨려보고 싶어.
왜 그런 거야? 난 기록을 낼 수 있었다고. 뭐, 좋아. 하지만 남은 껌을 안전하게 즐길 수 있지.
자, 어때? 쥘, 이제 너의 차례야.
Yes.
자, 오렌지색은 한 번도 안 눌러봤지? 분명 괜찮을 거야. 칙칙한 달팽이 무리가 그 뒤에 숨어 있었거든. 모두 살아있어. 자, 잡아. 오, 너무 끔찍해. 아파. 자, 됐어. 드디어 내 입에서 이게 기어다닐 거라니? 오, 너무 끔찍해. 어떻게 먹어, 이런 걸.
또 나야? 노란색 버튼 뒤에 이제 무엇이 있는지 보자.
자, 이거 뒤에는 흙이 기다리고 있지. 전혀 맛있진 않지만 던지는 재미가 쏠쏠해.
오, 끔찍해. 내 입과 코에 떨어졌어. 어서 씻어야 해.
씻을 필요는 없어. 자,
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이제 됐으니까 열쇠를 받아.
나 다음 걸 눌러야겠어.
오, 테드, 축하해. 넌 해방이야. 드디어 큐브에서 나올 수 있어.
만세, 내가 이겼어. 안녕.
잠시만, 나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자, 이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떠서 믹서기 안에 넣자. 또 뭐가 필요하더라? 오, 역겨운 치즈야. 이걸 모두 잘 섞어줘야 해. 아주 예쁜 하늘색이네. 아주 좋아. 하지만 전혀 반갑지 않은 냄새와 맛이야. 아이스크림 기계에 부어 넣으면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졌네. 이제 이걸 예쁘게 꾸며볼까? 이런 아이스크림은 지렁이를 올려줘야 해. 정말 끔찍하고 역겹네. 이건 여기에 세워두고 다른 것은 맛있게 만들어야지. 빨간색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여기에 뭘 섞어줄까? 하하, 맛있는 젤을 넣어주는 거야. 빨간색은 조금, 하늘색도 조금. 아주 기분 좋은 보라색이 만들어질 거야. 오, 딸기색이 만들어졌네. 정말 멋진데? 아주 좋아. 아이스크림 기계에 집어넣으면 같은 색깔의 아이스크림이 돼. 맛도 끝내줄 거야. 이 위에 토핑도 뿌려줘야지. M&M이 적당하겠어. 좋았어. 이건 여기에 세워두고 누가 어떤 아이스크림을 먹게 될지 궁금한데? 내가 먼저 할게. 괜찮지? 어허! 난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야. 정말 맛있다. 나도 그런 걸 먹고 싶은데. 끝내주는 아이스크림이야. 너무 맛있어. 아이스크림 와플도 너무 바삭해. 너무 마음에 들어. 끝내주게 맛있어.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좋아. <laughs> 오, 이게 뭐야? 난 이건 먹지 않을 거야. 못 먹어. 어서 먹어. 이건 네 거야. 후, 정말 끔찍한 아이스크림이야. 나 지금 토 나올 것 같아. 먹고 싶지 않아. 차라리 빨리 끝내버리자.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너 정말 대단하다. 정말 끔찍해. 이렇게 끔찍한 거 처음 먹어. 죽을 것 같아. 너 정말 재밌다. 이제 이런 걸 만들 거야. 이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내가 만들고 싶은 것에 딱이야. 여기에 뭘 섞어야 하지? 겨자 소스를 넣어볼까? 겨자 소스 아이스크림. 아주 독특한 맛이 될 거야.
색은 아주 예쁜데? 그런데 맛은 끔찍하겠지. 누가 이걸 먹게 될지 궁금하네. 내 최고의 조합이 준비됐어. 이걸로 아이스크림 만들기만 하면 돼. 그래, 색깔이 정말 예쁘게 만들어졌어. 하지만 이 아이스크림은 고양이 사료로 꾸며줄 거야. 훨씬 더 끔찍하게. 이건 이제 여기에 세워두고 뭔가 맛있는 것을 만들어야지.
Yummy.
초콜릿 아이스크림이 좋겠어. 자, 여기에 무엇을 섞어줄까? 딸기 시럽이 가장 좋겠다. 더 많이 넣자. 달콤하고 맛있게 될 거야. 딸기 시럽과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갈아줘야 해. 끝내주는 맛이네. 그래, 이거야. 이걸 기계 안에 넣어줘서 최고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야지. 좋았어. 그리고 여러 가지 컬러의 시리얼로 꾸며줘야지. 예쁘고 맛있을 거야. 이건 여기에 놓자. 누가 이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게 될까 궁금한데? 누가 운이 좋을까? 와, 너무 궁금해. 자, 시작하자. 하나, 둘, 셋. 어허, 내가 이겼어. 나에게 뭐가 있는지 보자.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내가 틀렸어. 이게 뭐야? 너무 이상해. 끔찍한 맛이야. 우. 먹어서. 좋아. 그리고 고양이 사료야. 이걸 통째로 먹을 거야. 끔찍해. 이제 네가 먹을 차례야. 좋아. 나에게 아주 맛있는 아이스크림 주어졌어. 이건 초콜릿 아이스크림이야. 어서 먹어야지. 정말 달콤하다. 난 초콜릿 좋아하는데. 내가 아니라 아쉽네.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이건 간단해.
Yummy.
추가할 게 필요한데. 뭘 추가한다? 좋았어. 생선. 정말 역겹네. 그래서 전부 집어넣어야지. 생선으로는 한 번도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 그리고 브로콜리도 넣어야겠어. 몸에는 좋겠네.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그냥 보기에는 아주 괜찮아 보여. 하지만 맛은 아주 끔찍하다는 걸 알고 있지. 상자 안에 집어넣고, 자, 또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뭔가 맛있는 것을 섞어야겠어. 아니야. 그냥 미역을 여기에 섞어야겠어. 자, 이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이제 맛있게 한번 섞어볼까? 아닌가? 이 미역을 여기에 넣고 섞어야겠다. 색깔이 아주 예쁘게 변했어.
Oh my God.
기계에 이걸 넣어서 초록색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야. 여기에도 뭔가 맛있는 토핑을 뿌려야겠지?
예를 들면 달콤하고 예쁜 토핑을. 보기에는 멋지지만 맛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을 거야. 이게 뭔지? 다 됐어. 내가 먼저 시작할까? 거기 뭐야? 오, 정말 맛있고 예뻐 보여. 먹어봐야겠어. 오, 아니야. 예상 밖이야. 이 끔찍한 맛은 뭐지? 맛이 없어? 빨리 먹어치워야겠어. 너무 끔찍했어. 풀맛이야. 이제 네 차례야. 좋아. 난 뭐가 있을까? 오, 마찬가지로 마시멜로가 있는 아이스크림이야. 맛있겠다. 아니야, 내가 틀렸어. 끔찍한 맛이야. 토할 것 같아. 어서 먹어. 못 먹겠는데? 생선 맛이 나. 안 먹을래. 먹어. 먹어볼게. 이건 도저히 먹을 수 없어. 이런. 뭐가 있는지 보자. 다 생각했어. 항상 그런 것처럼 하얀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색과 맛을 위해서 빨간 양파를 넣는 거야. 더 많이. 그래, 이거야. 누텔라를 모두 집어넣자. 아마도 누텔라의 맛이 아이스크림 맛에 도움이 되지 않을 거야. 왜냐면 이미 양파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야. 색깔은 아주 특별하게 잘 만들어졌네. 하지만 냄새는 당연히 이런 건 냄새 맡지 않는 게 좋겠어. 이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자. 아주 맛있어 보이는 예쁜 보라색 아이스크림이야. 이 위에 곰돌이 젤리를 올려야지. 아주 멋져. 하지만 역겨운 맛일 거야. 여기에 세워두고 이제 뭘 더 생각해내지? 이번에는 무지개 아이스크림을 이용해야겠어. 아주 예쁘네. 여기에 닭발을 넣고 콜라도 조금 넣을 거야. 섞어줄까? 아니야, 한 병을 다 넣어야겠어. 이제 좀 낫네.
Oh yeah?
아, 그래. 이번에는 효과가 더 좋도록 케첩도 집어넣어야지. 정말 끔찍한 아이스크림 만들어질 거야. 끔찍해, 푸. 이건 마시고 싶지 않을 거야. 이제 이걸 와플콘에 담기만 하면 돼. 이제 토핑을 뿌려야지. 까만 아이스크림 위에 하얀색 토핑이 보기 좋네. 하지만 맛은 끔찍하겠지. 자, 얘들아, 먹어봐. 너, 나, 너, 나, 나야. 뭐가 있는지 보자. 괜찮아 보이는데? 맛은 어떨까? 오, 이건 먹을 수 없는 맛이야. 끔찍해. 하하하, 넌 당해도 돼. 그래, 기다려. 내가 지금 널 먹어버릴 거니까.
뭔지 모르겠네. 닭고기야 콜라? 넌? 네가 먹을 차례야. 이제 내 차례야. 맛있는 곰돌이가 있는 보라색 아이스크림? 아니네. 너무 끔찍한 아이스크림이야. 아, 내 얼굴이 왜 이래. 난 이걸 못 먹겠어. 안 먹을래.
What?
먹어야 해. 좋아, 이 역겨운 걸 끝까지 먹어야겠지? 난 이제 토할 것 같아. 오, 이게 무슨 맛이야? 우! 잘 가. 뭐가 많이 있네. 기본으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여기에 이번에는 뭘 섞어볼까? 이번엔 맛있고 달콤한 오레오 쿠키를 섞어서 만들 거야. 그래, 이거야. 하지만 너겟도 넣어야지. 재미있는 맛이 되겠어. 전부 잘 섞어볼까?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할 거야. 색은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졌어. 하지만 맛은 별로일 거야. 너겟은 따로 먹으면 맛있는데 초콜릿 같이 먹으면 별로지. 여기에 감자튀김을 뿌려줘야지. 아주 멋진 방법을 생각해냈어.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새로운 방법이야. 이 아이스크림은 이렇게 만들 거야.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정말 맛있네. 여기에 맛있는 딸기를 추가하고 나한테 있는 딸기를 모두 집어넣어야지. 끝내줄 거야. 하하. 그리고 여기에 맛있는 초밥을 집어넣어볼까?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늘 한 것처럼 이걸 잘 섞어줘야겠지. 다 됐어. 색깔은 아주 괜찮아. 하지만 난 이걸 먹어보진 않을 거야. 이제 아이스크림 기계에 담고 초콜릿 토핑을 뿌려주면 돼. 정말 맛있어 보인다. 하지만 냄새는 아주 아주 이상해. 자, 다 됐어. 이제 먹으면 돼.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네 차례야. 좋아. 맛있어 보인다. 맛이 어떨지 먹어봐야겠어. 뭐야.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 그렇게 나쁘진 않아. 너도 먹어봐.
Okay.
준비됐어. 지금 먹어볼 거야. 이건 초콜릿 같아. 하지만 맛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통째로 먹어야겠어. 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넌? 난 이것 봐. 우리가 다 먹었네. 좋아. 모두들 안녕. 내가 재미있는 걸 가져왔는데. 일단 엠마와 미란다부터 데려오자. 이젠 진짜 준비 완료. 엠마, 시작해. 오케이. 아까부터 찜해놓은 버튼이 있었지. 좋아. 이 버튼을 고른 이상 맵고 지독한 칠리고추를 맛봐야 될 거야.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지만 어떡하겠어. 기회는 단 한 번뿐이야.
이건 또 뭐야? 안 돼! 칠리고추라니. 그만, 왜 이런 게 걸리지? 나보고 어쩌란 거야? 모르겠고, 어서 먹어봐. 좋은 생각 같진 않지만 선택의 여지는 없지. 벌써부터 더운데? 우, 정말 최악이야. 불탄다. 어쨌든 성공. 아주 잘했어. 미란다, 이제 네 차례야. 나도 버튼 골랐어. 너의 의지가 마음에 드는데? 보상을 해줘야겠어. 초콜릿 어때? 맛있어 보인다. 나도 못 참겠는걸? 하나 집어 먹어보고 싶어. 난 벌써 잊어버린 거니? 자, 그럼 시간 낭비 그만하고 여기 초콜릿 네 거나 받아. 아, 내 머리 이게 뭐야? 어, 초콜릿이다. 나쁘지 않은 서프라이즈인데? 버튼 하나는 잘 골랐네. 역시 내 촉은 대단해. 희한하다. 왜 여기가 이렇게 덥지? 오, 이게 몇 도야? 초콜릿도 녹기 시작했어. 무슨 일이지? 에어컨 좀 틀어야겠는걸. 미란다, 여기 조금 남은 것도 다 네 거야. 이게 뭐야? 초콜릿 같진 않은데? 내 눈 아무것도 안 보여. 보아하니 마음에 안 드나 보군. 당연히 마음에 안 들지. 내 잘못이 아니야. 다 엠마 때문이라고. 쟤가 불타서 그래. 어서 뭐라도 해야겠어. 물이 어디 있더라? 맞다, 맞다. 여기 양동이가 하나 있었지? 불을 끄는 데는 충분하겠어. 물이다. 드디어. 아싸, 정말 좋아. 훨씬 나아졌어. 다행히 큰일은 안 났네. 두 번째 라운드 할 시간이야. 미란다, 너부터 시작하자. 오케이, 준비됐어. 역시 너의 자신감 하나는 못 따라간다니까. 이 화장품들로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알아서 해봐. 어허, 정말 많다. 좋아. 하나 더 있는데. 어서 던져. 잡을 준비됐어. 이건 미니 화장품 세트잖아. 화장하는 거 좋아하는데. 아이섀도우 좀 봐. 색깔도 여러 가지야. 어서 화장솔로 꾸며볼까나. 장담하는데 예술을 만들어내겠어. 조금의 시간만 줘. 그렇다면 방해하지 않을게. 엠마한테 가볼까? 그럼 벌써 버튼도 골랐다고. 아주 좋아. 뜸들이지 않아서 다행이야. 여기 맛있는 아이스크림 투입. 마음에 들 거야.
왜 이렇게 춥지? 뭐야? 얼음인가? 아, 아이스크림이잖아. 엄청 좋아하는데 많이도 있네. 아싸, 정말 꿀맛이다. 고마워. 멈출 수가 없는데? 계속 먹게 돼. 정말 좋아. 야, 엠마, 너 좀 조심히 좀 먹어라. 음식의 문제에선 에티켓이란 없지. 오, 왜 이렇게 춥지? 누구 담요 없어요? 난로라도 켜줘. 버튼이라도 눌러야 되나? 뭐하는 짓이야, 엠마. 그러다가 다 부수겠어. 미란다, 어서 도와줘봐. 무슨 일인데? 오, 드라이기. 이것 좀 잠깐 빌려줄래? 왜? 나중에. 지금은 어서 엠마를 녹여야 돼. 다시 움직일 수 있어. 정말 고마워. 근데 내 아이스크림이 다 녹아버렸네. 안 돼. 망했어. 넌 참 못 말리는구나, 엠마. 계속 음식 생각만 하니. 내 드라이기 좀 어서 줄래? 보아하니 새 라운드 시작할 준비가 된 모양이군. 그렇다면 더 이상 기다릴 게 뭐 있어? 버튼 누른다. 고고싱. 그래, 미란다. 너를 어떻게 멈추겠니? 시작하기 전에 보호 헬멧을 착용해야 해. 자, 여기 필요할 거야. 알았어, 뭐. 좋아. 이젠 시작해도 돼. 이 벽돌들 얼마나 무거운지 겨우 들었네. 아, 아파라. 이게 뭐야? 미안. 모르고 벽돌 하나를 떨어뜨렸네. 이젠 남은 거 다 받아. 아파. 그만. 눈앞에 별이 다 보여. 정신을 잃을 것 같아. 벽돌? 이걸로 어쩌라고? 시멘트와 삽을 이용해 뭐라도 지어봐. 난 네 창의력을 믿어. 제한 같은 건 없어. 그치만 난 한 번도 뭘 지어본 적이 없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 불안한데 그래도 내 창의력을 발휘해보자. 시작! 장담하는데 엄청나게 완성될 거야. 여기부터 시작해야지. 좋아, 정말 재밌다. 뭐야, 나 재능 있는데? 이렇게 즐거울 줄은 상상도 못했어. 벌써 벽이 완성됐어. 역시 난 널 믿고 있었다고. 자, 이젠 엠마한테 갈 차례야. 벌써 나라고? 빠르기도 해라. 그럼 이 버튼을 눌러볼까? 아주 좋아, 엠마. 널 위해 재밌는 걸 준비했어. 더 가까이 어서 부어. 그렇지.
이게 도대체 뭐야? 느낌은 별론데? 옷 안으로 모래가 많이도 들어가. 모래 투하 완료. 빠빠이. 남은 건 엠마에게 도구를 주는 것뿐이야. 이걸로 뭘 어떡하란 말이야. 지금 알게 될 거야. 자, 어서 받아. 아니, 이건 모래사장 노래할 때 쓰는 도구들이잖아. 아, 알았다. 모래로 뭔가를 지어봐야지. 고마워. 재밌겠는걸? 모래사장에서 놀아본 지도 참 오래됐다. 흥미가 생겼나 본데? 맞아. 이것 좀 봐. 엄청 잘 쌓아진다. 우와, 성 하나를 완성했네. 엄청나지? 이건 또 뭐람? 내 성은 어때? 잘했지? 더 가까이서 봐야겠다. 자, 나 끝났어. 보아하니 벽돌 하나가 잘못 쌓아진 것 같은데 내가 고쳐주지. 뭐 하는 짓이야? 다 무너지게 생겼잖아. 미안해. 그저 도와주려고 했을 뿐이야. 그래, 고맙다. 갑분싸네.